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헌빵이가 왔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드디어 L1 라이센스의 마지막 관문 노르테유를 한번 도전해 볼 건데요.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노르테유를 제외한 모든 테스트는 통과를 했고요. 제가 지금 노르테유를 약 1000판 정도 했거든요. 그런데 2분 9초 이게 너무 빡세더라고요. 우선 제 기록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타임 어택으로는 현재 2분 16초까지 나오는데 이게 약 500판쯤 대 기록일 거예요. 자, 지금 노익을 한번 도전해 볼 건데요. 영상을 보시고 부족한 부분이나 고쳐야 할 부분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노익으로 다같이 Let's get it! 자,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여러분. Go! 자, 여기서 한번 꺾어주면서 부스터 하나 채우고, 그렇지. 자, 저는 이렇게 하나 채우고 출발을 하거든요. 근데 잘하는 사람들 보니까 두 개를 채우더라고요. 그게 차이가 좀 나나요? 자, 여기서 끌고 다시 한번 끌어주고, 자, 여기서 더블 드리프트. 그렇지, 깔끔했다. 지금 이 구간도 잘하는 사람들 보니까 두 개 채우던데 저는 그게 잘 안 되더라고요. 자, 여기는 깔끔하게 통과했다. 자, 여기서 크게 한번 꺾어주고, 오케이. 자, 지금까지 나쁘지 않고, 자, 여기서 조금 실수가 많은 구간이거든요. 오케이, 통과. 자, 그리고 여기서도 옛날에 실수가 굉장히 많이 났는데 요즘 조금 무난하게 넘어갑니다. 자, 오케이. 이 정도면 지금 타임 나쁘지 않다. 자, 여기 통과할 때 지금 38초 남았는데 38초면 깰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35초 이상이면 깰 수 있다니까 좀 집중해 볼게요. 아, 대형 사고는 아닌데 이거 너무 많이 박은 것 같아요, 방금 통과하면서. 자, 지금 시간 좀 촉박한데, 자, 이번에도 못 깨나? 아, 이것도 못 밟았네. 아, 자, 이러면 안 되는데. 5초, 4초. 와, 이거 못 깼다, 이 판은. 한 번 더 도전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자, 이번엔 집중해보자. 자, 이번에는 깨야 된다.
자, 초반은 무난하죠? 제가 약 1000판 가까이 했기 때문에 초반에는 실수가 잘 안 나오더라고요. 자, 지금까지 제 생각에는 좀 완벽하게 왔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들이 보시기엔 어떤가요? 자, 여기서 좀 조심해야 된다. 아, 너무 소심하게 갔다. 아, 여기서 시간 많이 까먹었네요. 자, 37초 컷. 아까 복합 굴절 구간 빼고는 제가 볼 때는 나쁘지 않다 생각하거든요. 와, 뭐야 이거. 아, 여기서 이걸 못하네. 자, 그래도 끝까지 한번 가볼게요, 여러분. 자, 지금 시간이 15초 남았기 때문에 사실상 못 깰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는 뒷구간만 연습 좀 하면 제가 깰 수 있을까요? 부족한 부분이 있다면 댓글로 좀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는 꼭 깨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